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룻기 1장 8절에서 10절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룻기 1장 8절에서 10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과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기를 원하노라.
10절을 함께 봅니다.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대 땅으로 돌아가는 여정 속에서 나오미는 두 자부 룻과 오르바에게 돌아가라 말한 것은요, 절대 그들을 무책임하게 불신앙의 세상으로 돌아가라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돌아가라는 것은 나오미가 진심으로 그들을 아끼고 배려하는 마음이었죠. 이제 너희가 돌아가서는 좋은 남편 만나고 행복한 가정을 세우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축복 어린 마음이 바로 이 나오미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룻과 오르바도 나오미가 하는 말에 진심 어린 마음이 느껴져서 그런지 나오미의 말을 듣자마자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소리를 높여 펑펑 울게 되었죠. 이제 나오미는 그들에게 매여있는 며느리와 과부라는 딱지를 떼어주었고 자유의 신분을 주었지만 이 룻과 오르바는 이제 자신들을 위해 인간적인 연을 끊으려는 이 나오미의 말에 더욱더 슬픔과 가슴 아픔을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어진 이 본문은 이제 두 자부 룻과 오르바의 반응이 자 나오고 있죠. 자, 한번 10절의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자, 두 자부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자, 같이 합니다. 아니니이다. 자, 이것은 어떻습니까? 강한 부정을 말하죠. 절대 안 됩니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룻과 오르바는요, 체면상으로 마지못해 안 된다고 말한 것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이 두 자부는요, 진심으로 돌아가지 않겠다라는 강한 결단과 마음을 여기서 보여주고자 했던 것이죠. 자, 분명 이 룻과 오르바는 다시 고향으로 자유롭게 돌아가서 자신의 인생을 얼마든지 펼칠 수 있는 이제 신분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 두 명은요, 고향으로 돌아가서 새 인생을 사는 것보다 누구와 함께요? 나오미와 함께 있기를 여기서 원하게 되었던 거죠. 자, 그러면서 오늘 이어지는 자, 두 자부의 고백을 자 볼까요? 자, 어떻게 말합니까? 우리는 자, 누구와 함께요?
어머니와 함께. 자, 누구의 백성에게로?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자, 같이 해봅니다. 어머니와 함께 돌아가겠나이다.
어머니와 함께 돌아가겠나이다.
자, 절대로 우리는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다는 고백이었죠. 분명 나오미는 두 자부에게 더 이상 너희는 이 집안에서 헌신과 희생을 할 필요가 없으며 인생을 바칠 필요가 없다고 분명히 말하면서 그 여인들에게 무엇을 주었습니까? 자유를 주었죠. 어떻게 보면 이것은요, 그녀들이 집으로 돌아가라는 것, 이제 나오미가 두 여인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최고의 배려요 선물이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 두 여인이 새 인생을 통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이 나오미는 진심으로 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 여인은 어떻습니까? 자신이 새 출발할 수 있는 인생의 길을 포기하고 누구와 함께요? 어머니와 함께 인생을 살고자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런 대화를 하다가 결국, 자, 나중에 보시면, 자, 누가 먼저 돌아갑니까? 오르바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어떤 분들은 자, 이 오르바에 대해서 세상을 사랑하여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다 단정지으며 쉽게 생각하는데, 이거 보세요. 오늘 자, 오르바는요, 결국 세상을 참지 못해서 세상으로 갔으니 그는 실패한 인생의 모델로 말하기를 종종 우리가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부분을 가만히 보시면요, 절대로 우리가 쉽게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왜요? 오늘 이 본문에 오르바도 가만히 보시면 어떻습니까? 절대로 누구를 떠나지 않겠다요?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다 말씀하고 있죠. 자, 오히려 지금 어떻습니까? 이 오르바도 어떻게 고백합니까? 자, 누구의 백성이 되겠다고요? 어머니의 백성이 되고자 지금 여기서 결단하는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오르바가 고향에 돌아가는 결단도 절대로 비난받을 만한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나오미도 무책임하게 그녀들을 불신앙적 세상으로 보낸다는 이 성경 보낸다고 이 말하는 것은요, 성경 본문을 왜곡시킨 해석임을 자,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볼 것은 무엇이냐면, 자, 이제 룻과 오르바는요, 세상의 자유인의 자격보다 어머니에게 매여 있는 종됨의 자격을 더 가치 있게 여겼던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볼 것은 어떻게 이런 선택을 두 여인들이 할 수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함께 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바로 뭡니까? 나오미의 신앙과 인격 때문에 이 두 여인이 이것을 보면서 결단하게 된 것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나오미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모든 걸 할 수 있는 우리가 자유인이지만 더욱더 주님 앞에 이런 귀한 신앙의 인격으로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오미를 봤을 때 그냥 그 나오미의 인간적인 그런 착함과 그냥 성실함이 아니라 그 속에 들어있는 주님의 진짜 마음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 두 여인이 여기서 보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보세요. 세상의 종이 되면 억울하고 비참하며 자기 안에 평화와 기쁨이 없지만, 그리고 억지로 하며 의무에 매여 있지만, 잘 보세요. 하나님 안에 종이 되면 예수의 종이 되면 감사와 기쁨이 있으며 거기서 자발적이고 자원하는 마음에 감사와 찬양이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신앙도요, 의무와 억지로 하지 마시고 우리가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신앙의 감격과 기쁨으로, 특별히 자원함으로 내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따라서 자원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감당할 때에 더 큰 은혜와 역사가 더욱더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바울도 예수를 만나서 억지로 하며 눈치 보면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하며 예수를 붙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의 은혜가 십자가의 사랑이 바울에게 충만하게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포기하게 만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모든 것을 자발적으로 포기하며 더욱더 이 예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참된 은혜를 맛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 때에 의무와 억지에 매여서 살지 말고 은혜와 진리 안에서 감사함으로 평강 가운데 찬송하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더욱더 믿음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심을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두 자부가 세상으로 얼마든지 돌아갈 수 있었지만 그 어머니의 인격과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웠을 때에 이들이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포기하며 어머니의 백성이 되고자 결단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억지와 의무의 신앙이 아니라 주님께서 허락하신 아버지 은혜와 성령의 기쁨과 감동을 따라서 자원하며 자발적으로 더욱더 감사함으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께 나왔사오니 하나님, 우리 심령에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 의지하며 기도할 때에 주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령 아버지와 자유와 가정의 평강과 또 교회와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하기 때문에 더욱더 아버지 주님께 나와서 이 모든 것을 구하며 의지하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모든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주님께 더욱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더 큰 아버지 신령한 은혜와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